안녕하세요. AI LOL Lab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구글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이러한 이미지를, 이미지를 만드는 어, 과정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또 이런 이미지를 만들고 나서 다운로드 한 다음에 우리가 받은 파일은 어, 더블유이비피라는 파일이죠. 그래서 이 더블유이비피라는 파일을 피엔지 파일로 변환하는 그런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Kling 에이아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든 이미지를 짧게 오 초간 나오는 영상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 초간 어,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또 이렇게 어, 이미지, 이런 이미지가 영상으로 만들면 피망을 잘 썰고 있는 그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을 담은 영상을 만들 건데, 이 영상을 만들려면 우리가 또 챗지피티한테 이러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챗지피티로 가서요. 맨 첫 번째 우리가 어떤 걸 할 거냐면 야채를 씻어야 되겠죠. 야채를 씻는 화면을 클릭을 하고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하고요. 여기에 뭐라고 쓰냐? 내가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 건데 고양이가 물에 들어가 있는 야채를 휘저으면서 깨끗이 씻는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Kling 에이아이 사이트에서 만들 거야 라고 명령을 내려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 프롬프트를 챗지피티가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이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 넣으시면 돼요. 프롬프트를 만들어 줬는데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프롬프트를 복사를 해서 번역 사이트에 한번 넣어줍니다. 어떤 말인지. 뭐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셔도 되지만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보시면 돼요. 괜찮게 써줬죠? 이거를 이제 Kling 에이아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에다가 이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고요. 여기에 우리가 피엔지 파일로 변환한 이 이미지 사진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여기 있고, 그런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 여기에 creativity하고 relevance 있죠. relevance로 가면 갈수록 실사가 나오는 거고요. creativity로 갈수록 이제 창조해서 얘가 더 이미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은 있는 그대로 만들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두고, 여기는 오 초로 놔두고요. 그리고 비디오는 하나만 만들어. 두 개 만들면 두 개의 어, 포인트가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만 만들어도 되기 때문에 하나를 어, 만들어 라고 설정을 한 다음에 여기 generate를 누릅니다. generate를 누르면 여기 써있죠. 삼십오 크레딧이 어, 차감이 된다고. 이걸 눌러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 때 이렇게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그 다음 이미지에 관련된 프롬프트를 챗지피티에 이제 물어봐서 이제 미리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야채를 써는 장면이죠. 이 야채를 써는 거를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야채 이미지를 클릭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위에 있는 거 이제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 건데 고양이가 여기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야채를 칼로 써는 모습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명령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프롬프트가 나올 거예요. 또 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얘가 프롬프트 썼는지 우리가 한번 또 살펴봅시다. 아니면 좀 더 자세히 써야 되니까요. 자세히 안 쓰면 영상도 자세히 연출이 안 됩니다. 푹신한 하얀 고양이 요리사가 야외의 나무 도마에 서서 한 발로 칼을 들고 붉은 피망과 같은 시선의 야채를 자르는 장면을 연출하세요. 고양이는 다른 한 발로 야채를 얇게 자르면서 야채를 조정합니다. 이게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게 안 나오면 한 번 더 여기를 좀 더 계속 쓰는 장면이라고 이렇게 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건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이 프롬프트 야채를 썰 때 좀 더 생동감 있게 썰어 달라고 추가해줘 라고 부탁을 할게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마 프롬프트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어떻게 만들어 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똑같나 안 똑같나. 여기 조금 틀렸네요. 발로 야채를 단단히 잡고 조정하면서 빠르고 자신감 있는 동작으로 얇고 정확하게 자릅니다. 이 부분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세밀하게 세밀하게 표현을 해줘야 이 영상 부분도 더 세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또 복사를 해가지고 이제 Kling 에이아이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있던 부분의 프롬프트는 지워주시고요. 다시 지금 이 부분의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이 그림도 이제 삭제를 해주시고요. 받아놓은 피엔지 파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를 써는 이미지가 이거죠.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건 다 그대로 두고 그대로 어, generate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야채를 쓸고 이제 고기를 썰어야 되겠죠. 고기를 써는 장면 여기 있네요. 고기를 써는 장면, 이 장면을 클릭을 하고 그리고 똑같이 앞에서 복사를 해서 앞에 내가 말했던 프롬프트 작성 명령어를 복사를 하고 여기에 이제 고기이기 때문에 고양이가 고기를 수정만 조금 해주면 됩니다. 고기를 칼로 써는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여기에 어, 고기를 썰 때 좀 더 생동감 있게 썰어 달라고 추가를 더 할게요. 고기를 썰 때 좀 더 생동감 있게 썰어 달라 고 추가를 해줘. 이렇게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가 프롬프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 프롬프트가 나왔죠. 그럼 이걸 복사해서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다시 한번 번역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 자세하게 표현이 돼 있죠. 고양이는 다른 한 발로 고기를 단단히 잡고 빠르고 리드미컬하게 정확한 동작으로 고기를 자르면서 부드럽고 생동감 있게 자릅니다. 이 부분이 괜찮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ling 에이아이로 넘어와서 다시 기존의 프롬프트를 지워주고 새 프롬프트를 넣어주고요. 이미지도 삭제하고 세 번째 고기 써는 어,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이거죠. 그리고 다른 건 그대로 두고 다시 generate.
네 번째, 네 번째 프롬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음식을 솥에 넣고 이제 끓이는 장면이죠. 이 부분이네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똑같이 위에 있는 걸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조금만 수정을 할게요. 고양이가 솥에 있는 음식을 국자로 저어주는 영상을 만들어줘. 그리고 솥에 있는 내용물은 끓고 있고 연기도 모락모락 나고 있어. 솥 아래에 있는 불은 양옆으로 불들이 왔다 갔다 해. 이런 식으로 좀 자세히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 모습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줘 라고 이렇게 한번 명령을 내려봐 줄게요. 이제 프롬프트가 나왔죠. 프롬프트가 나오면 또 복사를 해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봅니다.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 넣어 놓으면 번역을 해주죠. 보글보글 끓는 음식이 담긴 커다란 냄비 옆에 서 있는 푹신한 하얀 고양이 요리사의 장면을 연출하세요. 고양이는 국자를 들고 냄비의 내용물을 부드럽게 저어주고 있으며 냄비에서는 수증기가 올라오면서 끓고 있습니다. 냄비 아래 불꽃은 좌우로 춤을 추며 생동감 있게 앞뒤로 깜빡이고 있습니다. 괜찮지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Kling 에이아이로 넘어가서 기존 프롬프트를 제거하고 새 프롬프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사진도 이제 아까 그 그림이 있는 그림 사진을 넣어줍니다. 이 사진이죠. 이 사진을 넣어줍니다. 다 넣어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generate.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와 내가 이제 음식을 해줬잖아요. 이제 요리사 고양이가 음식을 해줬는데 이 요리사 고양이가 음식을 해준 거를 아이와 함께 맛있게 먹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이 어딨냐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앞에서 만들었던 어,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조금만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솥에 있는 음식을 예쁜 어린 아이와 함께 맛있게 먹는 장면을 영상으로 만들 거야. 그리고 고양이와 어린 아이는 숟가락으로 솥에 있는 음식을 떠서 입에 먹고 있어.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먹는 모습을 생생하게 만들어주는 영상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이렇게 명령을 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명령을 할 때는요, 좀 자세하고 세세하게 명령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프롬프트도 그런 내용을 다 담아가지고 어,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야 이제 Kling 에이아이 사이트에서도 그 장면을 묘사해서 좀 더 생생하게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이상한 표현이 나오고 있죠. 영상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라고 했는데 지금 이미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챗지피티도 굉장히 똑똑한데 가끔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명령을 내려볼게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영상 프롬프트 만들어줘 라고 하고 다시 한번 명령을 내려보니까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가 나오면 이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KLING AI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기존에 있던 거를 삭제를 하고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 이미지도 이제 먹는 이미지로 찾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generate를 만들면 이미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어, 잘 먹고 있죠? 어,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다섯 개가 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어, 물에 어, 야채를 씻는 장면, 두 번째 야채를 써는 거죠. 오, 잘 썰고 있죠. 어, 야채를 잘 썰고 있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고기를 써는 장면. 어우, 고기도 잘 썰고 있죠. 아우. 그런 다음에 이제 다 넣고 끓이기 시작합니다. 끓고 있는 냄비에 이제 잘 되고 있나 요리를 하는 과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요리를 한 음식을 어린 아이와 함께 맛있게 먹고 있는 장면까지 이렇게 영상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 다섯 개가 다 추출되면 이거를 어, 워터마크 없이 다운로드를 다 받으시고요. 다운로드를 다 받으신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이거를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캡컷이라는 편집 프로그램 있죠. 여기다가 이제 이 모든 걸, 이 다섯 장의 이미지, 영상 이미지를 다 갖고 와서 다 넣, 넣으셔가지고 편집을 하면 되는데, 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어, Kling 에이아이로 영상까지 만드는 그런 과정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영상들을 가지고 편집을 하는 내용을 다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영상 봐주시고요. 이해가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몇 번 한번 보세요. 그러면 금방 쉽게 따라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좋은 내용과 좋은 이런 에이아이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캡컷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 하는 어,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AI LOL 어, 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